대구 경북 스튜디오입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19가 사회 전반에 끼친 영향력은 막대합니다. 교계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코로나19가 바꿔놓은 교계 분위기를 쇄신하기 위해 기독교 한국침례회 미래포럼이 세미나를 열고 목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신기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의 창궐은 교회 현장 예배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지난 3년 동안 현장 예배 출석 성도는 코로나 시기 이전에 비해 약 40% 감소했습니다. 기존 현장 예배 참석 인원 10명 중 4명이 현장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현장 예배 참석 성도 감소는 신앙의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 조사 결과 응답자의 40%가 신앙 약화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 극복과 한국교회의 부흥을 위해 기독교 한국침례회 미래포럼은 코로나 이후 목회 패러다임을 주제로 제16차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기침 미래포럼 소속 목회자들을 비롯해 포항 지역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참석해 교회 부흥과 신앙 회복의 의지를 다지는 시간이 됐습니다.
위기의 시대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그리고 거기에 새로운 부흥이 있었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부름받은 자로서 어떻게 우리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우리가 함께 논의하고.
이번 세미나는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원로 목사와 포항중앙침례교회 김중식 목사가 강사로 나서 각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교회 목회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강의에 나선 유기성 목사는 과거를 돌아봐도 항상 교회는 어려운 순간이 많았다며 우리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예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예수 동행운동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훈련으로 매일 일기를 쓰면서 주님을 늘 의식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는 삶에 대하여 훈련하고 정말 놀라운 영적인 진보가 있었어요. 그것을 오늘 목회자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 강의에 나선 김중식 목사는 코로나 시기가 오히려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증명했다며 성경에 나타난 교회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위기 극복의 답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 35년간 포항중앙침례교회를 새 사역을 통해 부흥시킨 사례를 소개하며 셀 목회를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걸 분명히 하는 것, 그다음에 교회의 중요성을 깨닫는 것, 또 성경을 가르치는 것, 뭐 이런 한 10가지 정도 제가 정리했는데요. 그런 토양을 잘 만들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가 구현이 되고 또 그런 교회가 되면 충분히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제시된 새로운 목회 방향이 포항 교계를 넘어 대한민국 교계의 부흥을 위한 변화의 바람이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신기명입니다.